음마! 핫소스!
위험한 초대 2탄!
예!
야, 건우 반응 봐라. 누구 나오는지 예상 가지?
여러분, 이의 개수 궁금하신가요?
누굴 것 같아?
네.
누굴 것 같아?
박민정.
정답! 오늘의 게스트 박민정!
안녕하세요. 박민정이라고 합니다.
존나 이쁘네.
저희가 섭외했을 때 어땠어요?
말쓰기보다 제가 잘 할 것 같아서 섭외를 하셨는데.
어?
어? 맞아요.
자, 여기서 오늘 최악의 사람을 저희가 꼭 뽑아줘야 돼요. 혹시 저희 첫인상 어때요?
어?
어? 뭐야? 이쪽부터 말해주세요.
어느부터?
네.
배우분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오! 지구봉사 백토에 나오는 요만한 약간
불량 감자.
배우 누구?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약간 중년 배우인데 약간 잘생긴 정보석!
정보석. 그죠?
에? 아, 무슨 소리야!
네, 맞는 것 같아요.
미안해, 다 집에 가 이제. 옆에 헛다리는요.
키가 엄청 크시고 팔다리가 길어 보이세요.
오.
아, 그냥 겉모습만 평가한 거네요.
저는 어때요, 저는?
귀엽다.
어! 나쁘지 않아!
머리가 신기해요.
아니, 빡빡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아, 얘는 왜 안 해?
수염이 많으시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민정 씨 모시고 본격적으로 위험한 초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민정 꼬시기 시작!
복면맨 입장!
아직은 하는 거 아니야? 아직은 하는 거 아니야, 알지? 저희 멤버가 다른 멤버를 소개해주는.
그럼 단점만 말하는데 소개돼?
내가 먼저 할게.
그래가지고
내가 먼저 할게.
저 친구는 성인 ADHD예요.
에이
다 있어.
여드름 존나 많아서 볼 뽀뽀하면은 입에 뭐 들어옴.
왼수들이에요, 서로? <laughs>
지랄.
맨날 밤마다 술 마셔요.
술 좋아하세요? 어?
네, 저도 알코올 중독자예요.
예! 천생연분!
아, 혜성이.
자, 해서.
혜성이 취미가 자위용품 만드는 건데 그 말씀.
자위용품이요?
저희 형들이 너무 경우가 없죠.
오, 젠틀하다.
아, 진짜잖아!
젠틀하다.
진짜잖아.
원래 젠틀해.
혜성이 그리고 함몰 유도예요.
아니 지금 찌찌 보여드려요?
아, 무례하지 마 진짜.
아, 찌찌 보여주면 어떡해!
아니 대창이 튀어나왔어 지금.
<laughs> 아, 이제 내 차례인가?
왜? 집안이 친일파 집안이에요.
진영이 돈 얘기 없어. 못해요.
친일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 어디부터 어디까지 거짓말인지 모르겠어요.
민정 씨
진짜 아니에요. 70%는 거짓말이라고.
네?
호떡 좋아하세요? 호떡?
네, 짱 좋아해요.
가슴이 호떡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헉! 왜요? 아, 진짜요?
수술 없앴어요.
여유증 수술을 해가지고.
원래 여자애들
여자분들 좀 복잡해요, 지금.
왜 복잡해?
전 여자친구랑 아직 안 헤어졌어요.
자, 지금부터 민정 씨가 하는 행동, 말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벌칙 이제 받도록 하겠습니다. 민정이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
저는 오! 어?
야, 나 뭐, 야, 내가 왜 벌써 맞아?
이상형이 뭐예요?
문신이 있으면 안 돼요.
아!
저희 둘 다 문신 있어요.
귀여운 문신 어때? 이런 거.
싫어요.
왜요?
생일, 제 생일.
아, 똥이 있어요?
그 위에 똥도 보여드려.
똥을 진짜 좋아하신다.
진짜 너무 웃기다.
민정이는 연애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야?
약간 예의 없는 사람을 너무 안 좋아해서.
그러면은 약간 초면에 아, 너 오빠니까 말 높게 이런 사람 진짜 싫어하겠다.
아, 존나 싫어요.
아, 진짜 싫겠다.
그 사람이 완벽할 수 없고 잘못은 고치면 되고, 민정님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야,
나만의 flirting 기술이 있다.
약간 술 마실 때 눈 마주치면서 짠 하거나. 아, 나 뭔지 알았다.
아, 진짜. 뭐가 있었냐면은 우리 컨텐츠 중에 우리가 맥심 책을 본 적 있어. 근데 민정님이 인스타에 우리 한번 언급해준 적 있다고.
맞아.
맞아요.
아, 진짜?
그래, 그런 사이야.
박수!
보면은 발로 박수를 쳐. 최근에 어버이날이었잖아요.
아, 네.
어버이날 때 선물 뭐 드린 거 있어요?
용돈 좀 드렸고 그 해외여행 같이 갔어요.
와!
안 줄 거면서.
잠깐만!
해외여행 어디로 갔어요? 해외여행.
아, 저요? 필리핀 다녀왔습니다.
아,
뭐야, 왜 갑자기?
민정아, 그거만 말해줘. 우리 문신 지우면 만나줄 거니?
아니요.
왜? 왜?
키가 조금 작아 보이시는.
키 몇 이상 돼야 돼요?
한 78?
Yes! 컨트롤!
혜성아 가자. 우리 여기 있을 필요 없다.
아이고.
지금은 인플루언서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 전에 어린이집 교사라고 들었는데,
뭐라고?
착하더라.
근데 그 어린이집 할 때 이 새끼 때리고 싶다라는 애 있었어요?
저분 같은 분.
왜? 버섯 싫어, 버섯 싫어!
<laughs> 아니.
어차피 만났는데 무슨 처맞기만 하고 왜?
야, 오징어 내장 튀어나와!
제가 소문에 들은 게 <laughs> DJ분들은 방송할 때 이제 남자친구 옷장에 숨겨두고 방송한다고 얘기가 있는데,
옷장에 숨겨둔 적은 없고 그냥 숨긴 적은 있죠. 그냥 숨긴 적.
오!
와, 뭐야, 솔직히.
크리스마스 때 역캠들이 많이 휴방하던데 혹시 이유를 아시나요?
아, 남자친구랑 노는 경우가 많죠. 근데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어?
치킨 엄청 좋아해요. 치킨.
아, 나도 무슨 브랜드 좋아해요? 하나, 둘, 셋.
교촌.
교촌.
너 교촌이라 했어?
뭐요? 6천이야? 6천? 4천이야?
네.
교촌 하나 둘 셋 레드콤보.
오리지널. 지금 레드콤보 같아.
김계란 씨랑 같이 찍은 영상 봤거든요.
네.
근데 카톡을 20일 동안 안 보셨다고. 그럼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되지?
저 두 달 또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안일십이 좀 편한 사람들 있지 않나요?
나도 그래. 나도 알지.
나는 불편하네. 나는 불편하네. 어? 그러면 좀 평소에 연애할 때 좀 자주 연락하는 스타일?
전 무조건 자주 연락하는.
나도 그래!
저는!
너무하다.
<laughs>
첫 만남에 예의 있는 사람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니?
민정아, 너도 예의를 지켜줘야지.
너도 예의가 있어야 돼.
민정아, 민정이는 뭐 드라이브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나 밤에?
아, 네, 엄청 좋아해요.
오빠도.
민정아 차 있어?
아, 없습니다. 저 있어요. 나 차 있다.
뭔 소리야? 너.
와, 민정아! 뭐 개인 업무 있을 때 오빠 불러.
아, 진짜요?
나도 불러, 나도.
저 제 차 뒷좌석에서
뭐고 이거?
아, 좀 적당히 해요. 왜 이렇게 많이 뿌려요?
원래 페이스북 1세대 여신이었잖아.
맞아.
어쩌다가 그걸 시작하게 됐어?
그때 당시에 약간 페북에 유행했던 것들이 약간 좋아요 공약 이런 거 있어가지고
어, 오.
무슨 공약에?
공약은 아니고 그냥 뭐 이렇게 입는 거 어때? 막 이러면서 좋아요를 유도해가지고.
아, 너무 좋아.
웬만한 정치인 공약보다 너무 좋다. 아, 민정이 애니 좋아해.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난 민정이 나무위키지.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뭐야?
최애아이.
나도!
최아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있는 4명 중에 한 명이랑 같이 봐야 돼. 그럼 누구랑 보고 싶어?
소드아트 온라인 본 사람.
1,000만 원 드릴 테니까 저랑 애니 한 편 같이 봐요.
혹시 좋아하세요?
왜 그래요? 매력 있는데 왜 그래요?
이 가치를 낮추지 마.
왜 울어?
예쁜 여자가 매력 있다고 한 게 처음이거든. 자, 그러면은 이제 민정이 데리고 밸런스 게임 한번 해봅시다. 사생활 노출 당하기, 노출로 생활하기.
아!
노출로 생활하기.
아! 왜 사생활에 뭐 있는데?
고마워요.
사생활에 뭐 있는데?
아, 그게 아니라 그냥 막 뭐 똥 싸고 엉덩이 긁고 그런 거 이제
엉덩이도 긁어요?
저 해주세요, 저.
그럼 동전 줍다 방구 끼기 vs 동전 줍다 바지 터지기. 하나, 둘, 셋.
바지 터지는 게 낫지 않나?
감사합니다.
아, 혜성이 실망했다. 혜성이 방구 패티시가 있거든요.
아, 방구 패티시요?
혜성이 방구 패티시가 있어요.
얼마나 껴야 돼요? 약간 좀
여자친구 만나면은
여자친구 머리가 휘날릴 때까지 껴요.
저는 그냥 즐겨요. 오징어예요 이거? 아우.
자,
자, 이번에는 민정이랑 1대1로 상황극을 하는 시간. 자, 건우 첫 번째. 둘이 1주년이었는데 민정이가 1주년을 까먹은 거야.
나 1년 동안 좋다고 따라다니더니 기념일 1년째 되니까 왜 연락이 없냐?
몰라. 술 먹고 까먹었나 봐.
술 먹고 까먹었다고?
아, 잠깐만.
내 입술?
아,
저는.
자, 다음 선응입니다. 오늘 민정이랑 선응이랑 그리고 영화표도 다 예매하고 민정이가 그 전날에 술 먹고 연락 두절돼서 영화를 못 본 상황.
민정아 늦으면 어떡해. 오빠가 돈을 이만큼이나 내고 씨 영화를 기다렸는데 왜 이렇게 안 왔어? 근데 이쁠까 봐줄게.
민정 할 말 없니?
미안해, 오빠. 근데 영화 보지 말고 집에 가서 놀까?
와, 나 노쇼! 영화가 노쇼!
뭘 최선을 다할 건데?
나? 청소.
어디를?
뭔 소리야, 민정아!
야, 이거 우리 다 뽑자. 야, 이거 우리 다 뽑자.
자, 다음 애성입니다.
야, 다음 애성이야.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6명이 탔어. 민정이가 방귀를 빡! 하고 껴버린 거야.
똥도 조금 나왔어.
그 상황에서 자, 레디 액션!
나왔다고요? 나 어떡해. 방구 꼈는데 똥도 조금 나왔어.
No more poop!
어?
No more poop. 민정이 no more poop! 한 번 더 그러면 no more poop이야. 안 그럴 거지? 아니, 그럼 오빠가 이 만지게 해줄게. Open poop!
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민정이 위험한 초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민정아 발로 치라 그랬지 아까부터.
아, 맞다.
제가 선택한 최악의 남자는 그냥 정강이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민정이 선택은
제발 민정아, 오빠랑 오스카 가서 애니 보면서 라면 먹자.
제주도 애니메이션도 봐야지.
어? 백건우! 최악의 남자 백건우!
네, 오늘 소개팅 이렇게 해보셨는데 좀 전체적으로 어떠셨나요?
약간 죄송한 것 같아요. 너무 세게 때려요. 그리고 복면맨들이 무슨 한이 맺힌 것 마냥 너무 때리던데?
<laughs> 그게 저희 일이에요. 최악의 남자를 건우를 뽑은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제일 덜 맞은 것 같아서.
<laughs>
다른 분들 너무 많이 맞았으니까.
아, 네. 혹시 언급 안 한 그나마 최고의 남자가 좀 있는지.
응?
아, 네, 좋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